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격동하여 애굽인을 치리니 그들이 각기 형제를 치며 각기 이웃을 칠 것이요 성읍이 성읍을 치며 나라가 나라를 칠 것이며
애굽인의 정신이 그 속에서 쇠약할 것이요 그의 계획을 내가 깨트리리니 그들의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요술객에게 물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잔인한 주인의 손에 붙이리니 포악한 왕이 그들을 다스리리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닷물이 없어지겠고 강이 젖어서 마르겠고
강들에게서 악취가 나겠고 애굽의 강물은 줄어들고 마름으로 갈대와 부들이 시들겠으며
나일 가까운 곳 나일 언덕 초장과 나일 강 가까운 곡식밭이 다 날아가서 다 말라서 난료가 없어질 것이며
어부들은 탄식하며 나일강에 낚시를 던지는 자마다 슬퍼하며 물 위에 그물을 치는 자는 피곤할 것이며
세마포의 옷을 만드는 자 베 짜는 자들을 수치를 당할 것이며
그의 기둥이 부서지고 품꾼들이 다 마음에 근심하리라.
소안의 방백은 어리석었고 바로의 가장 지혜로운 모사의 책략은 우둔하여졌으니 너희가 어떻게 바로에게 이르기를 나는 지혜로운 자들의 자손이라 나는 옛 왕들의 후예라 할 수 있으랴.
너의 지혜로운 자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뜻을 알 것이요 곧 내게 말할 것이니라. 소안의 방백들이 어리석었고 놉의 방백들은 미혹되었도다. 그들은 애굽 족속 종족들의 모퉁이돌이거늘 애굽을 그릇가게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그 가운데 어지러운 마음을 섞으셨으므로 그들이 애굽을, 애굽을 매사에 잘못가게 함이 취한 자가 토하며 비틀거림 같게 하였으니
애굽에서 머리나 꼬리며 종려나무 가지나 갈대가 아무 할 일 없으리라. 그날에 애굽이 부녀와 같을 것이라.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것이며
유다의 땅은 왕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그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리라.
그날에 애굽 땅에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여섯 성읍이 있을 것이며 그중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그날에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요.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겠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신 구원자이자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애굽에 알게 하시리니 그날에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제물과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경배할 것이요 여호와께 서원하고 그대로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리라.
그날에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앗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